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꼴꼴꼴꼴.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집을 만들고 함정을 만들어서 지키는 게임인데요. 여기에 보면 그 가시를 막 움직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샥샥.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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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거 봐봐.
착착착착착.
이게 오, 뭐야, 저거 뭐야, 어떻게 한 거야 그거. 블록을 만들고, 나도 좀 알려줘봐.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막 이렇게 몸에다가 막 가시를 꽂고서 돌아다니더라고요. 난 핑크색 줘봐. 머리에다가 막 꼽던데. 오, <laughs> 오, 이렇게 꽂힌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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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럴 수가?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딨어? 공격할 수 있는 거 Deadly Machine. Deadly Machine을, Deadly Machine 머리 꼽아.
자, 가시맨 나가신다.
으아, 오, 괴물이야.
가시맨 나가신다.
가시맨 안돼, 가시맨 살려줘. 도망가. 오, 이제 가시만 달 수 있으면 완전,
까만색으로 눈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laughs> 아, 떨어지냐고. 이거 붙어, 붙으라고. 아, 이게 붙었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Deadly Machine 있거든요. 왜 그래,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아이고, 내 머리통 날라갔다. 아, 좋아, 됐어, 안전해. <laughs> 들어왔네. 어떻게 들어왔지? 친구야. 아, 망치. 망치야. <laughs> 아픈 척 하지 마. 아, 진짜로 아픈데. <laughs> 됐다. 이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머리만 살짝 나왔어요. 좋아, 나쁘지 않아. 이제 가시를 방향을 잘 맞춰가지고.
안되겠다, 위로 올리자.
아마 위로 올리면은 위로는 될 거야. 그래, 이렇게 하고 밑으로 내리면, 오, 멋있어. 친구야, 제발 나 때리지 말아줘.
Please don't attack me.
아! <laughs>
으아, 화나, 진짜 화나.
으아!
에이, 없애버릴 거야.
내가 나 공격하지 말라 그랬지. 아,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가지고. 아, 됐다.
휴, 지금 다 빨리 없애버려.
<laughs> 으아, 두 개.
두 겹, 두 겹 해놓고
너 이제 못 들어와. 친구야, 다 막아버릴 거야. 됐다. 아, 저만의 이제 안전한 기지를 구축을 했습니다. 기지를 만들었어요. 이제 못 들어와요 이제. 휴, 안전한 거 맞죠? 아, 좋아, 좋아. 밑에도 붙어. 좋아, 좋아. 아, 좋아. 괜찮아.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움직이는 돼지 가능합니다. 아, 좋아. 못 들어와. 못 들어온다고. 못 부셔. 내 거야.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내가 뭐 했다고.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아, 좋아. 오, 멋있어, 멋있어. 걸어다니는 돼지. 오,
꼴꼴꼴꼴꼴꼴꼴.
오, 입구 뚫렸다, 입구 뚫렸다. 입구 막아, 빨리 막아.
됐다. 아이, 위험할 뻔했네. 밀어버리고.
와, 펀치, 돼지 펀치, 돼지 펀치. <laughs> 돼지 펀치, 돼지 펀치. <laughs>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 돼지가 국자를 들고 있는데 국자에 이제 가시가 막 박혀 있어가지고
아,
그새 또 들어올라고 그거. <laughs> 공격하라, 공격. 짜! <laughs> 이거 가시 안 털어도 되겠는데?
망치, 망치.
돌에 묠니르. 아,
으아, 망치, 망치.
아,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laughs> 진짜 무시무시하잖아.
저리 가라고.
탈락으로 이거. 날려버렸다.
쿡, 쿡.
아, 아. <laughs> 아, 안 돼! 안 돼! 내 가시, 내 돼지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이거 어떡해. 나 계속 쓰러져요! 나 계속 쓰러진다고! 막아, 막아, 버려. 됐다. 아, 팔 됐어요, 팔. 휴, 됐다, 완성.
으아, 망치.
야, 망치가 거꾸로 휘둘러지네. 으아, 아, 뭐 하는 거야? 와, 아. 이 친구 공격 갑니다.
쫙쫙.
기지 안에 있으면 안전할 거라 생각했나? 안전하네? 아, 아, 돌아, 돌아. 됐다. 진짜 됐다. 와, 돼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와.
날 어떻게 때릴 것이오. 아, 잠깐만요. 나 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집에 꼈다. 살려주세요. 와, 가지 말자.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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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아, 꼈어, 너. Help me. 친구, 친구. 뭐지, 어떻게 된 거? 가시 그만 만들어, 그만 만들어. <laughs> 아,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움직인다. 안타깝지만 다리 분리.
핑.
도마뱀처럼 꼬리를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나오잖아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깨꾸다. 아이고, 이럴 수가.
못 나와. 부침개 하나 먹을래, 친구야? 부침개 하나 먹을래? 어디 갔지? 이 친구가 친구를 괴롭히고 있어? 아, 내가 질 것 같아. 근데 이길 수 있을까?
아, 부침개 괴물대전. 착착착착.
예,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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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 친구, 아, 그래, 그래. 아, 친구, 까시맨들끼리 친구 됐습니다. 전부 다 없애버리겠다.
자,
아, 여기는 못 갈까? 여기 못 갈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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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아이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내 머리에다 이거 어떻게 달았어요? 아, 내 머리에다 가시 어떻게 달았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내 거 아닌데. 아, 다른 사람 가시가 박혀버렸네. 이럴 수가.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요 머리통에다가 건물 박아서 움직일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게임이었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돼지도 안녕.
콜콜콜콜 안녕.
<laughs>